안녕하세요. 오늘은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 조명이 오면 하려고 했는데 조명이 여기 미국이어가지고 거의 일주일 넘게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가까이서 찍으면 잘 나올 것 같아서 한번 좀 가까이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파우더가 없어졌네? 내 파우더가 어디야? 리필을 가지고 베이스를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너무 많이 나왔는데? 이거는 진짜 얇고 글로시한 거여가지고 되게 잘 발리는데 커버는 거의 안 돼요. 근데 오늘 좀 되네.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하기 되게 좋아요. 제가 그리고 머리숱도 진짜 많은데 눈썹 털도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눈썹을 다듬을 때 여기 앞에랑 여기 중간에 만나는 사이에가 눈썹 숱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정리를 좀 해가지고 약간 깔끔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여기 눈, 코, 입 여기 비해서 이쪽에 여백이 되게 큰 편이어가지고 이럴 경우에 얼굴에 광이 많으면은 얼굴이 되게 확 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꼭 파우더 처리를 하는데 파우더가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그냥 간단하게 나갈 거니까 눈썹을 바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그 농구 경기를 보고 왔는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원래 LA 클리퍼스가 되게 잘하는 팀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초반에 들어갔는데 브루클린 네츠가 계속 이기고 있는 거예요. 되게 열심히 응원했거든요. 했더니 중간부터 갑자기 막 날아다니면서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약간 경기가 스토리가 있어. 그래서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요. 기대했던 아이돌은 오지 않았지만 아이돌 기대했던 거랑 전혀 상관없이 경기가 너무 재밌어서 즐거웠어요.
LA에 오시면 꼭 농구 경기나 스포츠 경기 보는 것을 강추합니다. 이렇게 하고 앞머리는 이렇게 살살 쓸어서 항상 그랬듯이 색을 좀 갖고 오는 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눈썹 그릴 때 항상 밑에 라인 그리고 살살살살살살 채우기. 그리고 슬슬 빗어주고 얘도 가져오기. 너무 못생긴 관계로 입술을 살짝 바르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라카. 어차피 데일리 메이크업은 그냥 휘뚜루마뚜루 하는 메이크업이어가지고 순서에 상관없이 대충 합니다. 눈썹이 두꺼운 것 같으면 계속 한 번씩 빗질을 해줘요. 다음에 데일리 메이크업이니까 그냥 이거 서울스 팔레트를 해서 제일 아니다 이거 그냥 대충 쓱쓱쓱쓱 문질러줍니다. 밑에도 요즘에 우연히 알고리즘으로 허차밍님의 영상을 봤는데 요즘 MZ세대들 사이에서 치즈버거랑 위스키를 먹는 게 유행이라고 하는데 유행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제가 오늘 마시려고 하는 술이 위스키라서 그럼 치즈버거를 먹어볼까 해서 이따가 장보고 저희 집 앞에 파이브 가이즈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치즈버거를 all the way 버전으로 하나 테이크아웃 할 생각입니다. 괜찮겠죠? 그리고 속눈썹은 꼭! 저는 진짜 속눈썹이 완전 밑으로 내려가 있어가지고 화장을 하나도 안 해도 속눈썹은 꼭 위로 올리려고 해요.
화장을 안 해도 속눈썹은 바짝 올라가 있어야지 인상이 또렷해 보이는 것 같아요. 눈썹 숱이 많았으면 좋았겠지만 속눈썹 숱이 별로 없어가지고. 하고 눈썹 조금 펴주고 오늘 친구랑 줌으로 수다 떨 거여서 너무 행복해요. 제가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책 모임이 있는데 한 명은 호주에 살고 두 명은 서울 살고 저는 LA에 있으니까 그 시차를 맞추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호주는 밤 11시였나? 그리고 한국은 8시인가 7시? 그리고 저는 새벽 3시인가 4시에 모여가지고 줌으로 책 읽고 나서 그 이야기하는 모임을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진짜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친구한테 너무 재밌다. 책을 안 읽더라도 우리 만나서 줌으로 온라인으로 만나서 같이 술 마시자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오케이 해줘가지고 이따가 한국 8시, LA 새벽 3시에 줌으로 만나서 간만에 같이 술을 마시며 온갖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블러셔를 이걸로 바르겠습니다. 괜찮겠지?
이렇게 하고 이거 저번에 안 발랐던 건데 이렇게 화장 거의 안 했을 때는 이거 바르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노 메이크업일 때는 자연스러워서 예쁜 것 같아요.
와, 맛있겠다.
ASMR이야. 이거 봐.
와, 좋겠네.
그러니까 LA 놀러 오라고.
가고 싶어. 비행기가 너무 비싸.
아니 근데 LA 진짜 그냥 나는 되게 좋은 게 뭔 줄 알아?
뭔데?
그냥 사람들이 너무 상냥해. 유튜브 봤는데 거기서 버거랑 그 위스키가 유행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응?
음.
금시초문인데? 그거 해야지. Cheers.
Cheers.
<laughs> 저렇게 병나발을.
아니야, 이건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 그 유튜브를 봤는데 거기에 그 상견니 여주인공이 나와서 말하는 되게 탄탄한 스토리 짤 때 앞에 그 캐릭터에게 빨리 감정 몰입을 하기 위해서 그 주변의 사람들까지도 서사가 있어야지 그 몰입이 된다는 거야. 갑자기 어디서 막 나레이션이 나오잖아. 그녀는 뭐 어디 뭐 아니면 뭐 서기 몇 년 이러면서 자막 딱 나오고 뭐 지금은 나라가 어떤 상황이고 막 이런.
맞아.
<laughs> 한국은 그냥 쏴버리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 그걸 보고 이런 서사가 있구나 이러고 하는데 거기는 그거를 스토리로 앞에다가 설명을 해버리니까 그거 설명하는 데만 1화에서 3화까지를 쓴단 말이야. 그러면은 도대체 남자 주인공이랑 여자 주인공이랑 언제 뽀뽀해?
맛있지?
1년에 3컴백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많지 않아? 3?
왜 르세라핌은 1년에 3컴백 하는데? 뉴진스도 아 그렇지.
르세라핌이잖아.
햄버거나 먹을게.
아, 맛있겠다. 나도 햄버거 내일 먹어야지.
그래. 파이브가이즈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미국 햄버거는 파이브가이즈가 제일 맛있어.
좋겠다, 좋겠다.
기가 막히지?
응.
이거 옛날에 SF9인가? 크나큰 보러 일본 갔을 때 자라에서 산 건데.
미치겠네.